그가 나를 만난 건 단지 유명세를 위한 도구였을 뿐이야. 어느 날 갑자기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뒤흔든 폭로가 터져 나왔습니다. 빛나는 노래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가수 김용빈이 전 여친이라고 주장하는 여성의 충격적인 인터뷰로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킨 것입니다. 그녀는 과거 김용빈과의 관계가 진심 없는 만남이었고 심지어 자신이 그의 인기 도약에 이용당했다고 주장하며 파장을 예고했습니다. 대중은 혼란에 빠졌고 김용빈의 이미지에도 적지 않은 타격이 예상됐습니다. 하지만 김용빈은 이러한 폭로에 직접적으로 대응하기보다 오직 음악으로 진정성을 증명하겠다는 묵묵한 행보를 택했습니다. 그간 미스터 트롯과 트롯 전국체전을 통해 그의 이름이 널리 알려졌지만 그는 단지 오디션 스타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어린 시절부터 다져온 음악적 내공과 무명 시절의 숱한 노력들이 그를 현재의 자리에 오르게 한 진정한 원동력이었습니다. 그는 고향 전남 화순의 작은 무대에서부터 갈고 닦은 실력으로 사랑합니다로 데뷔한 이천십일 년부터 꾸준히 대중과 소통해왔습니다. 인생은 드라마, 내 하나의 사람과 같은 대표곡들은 그의 진솔한 감성과 뛰어난 가창력을 오롯이 담아내며 팬덤 용빈바라기의 굳건한 지지를 받았습니다. 팬들은 그의 이름으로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펼치는 기부와 봉사활동을 이어가며 가수와 팬이 함께 성장하는 모범적인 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폭로전 이후 대중의 시선은 더욱 날카로워질 것입니다. 그러나 김용빈은 이러한 위기를 새로운 도약의 기회로 삼을 듯합니다. 그는 이미 정통 트로트의 깊이에 현대적 감각을 더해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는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그는 새로운 정규 앨범과 다른 아티스트와의 협업을 준비하며 음악적 변신을 꾀하고 있습니다. 또한 진정성 있는 태도와 겸손함으로 방송과 공연 활동을 이어가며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고 있습니다. 과연 김용빈은 이번 논란을 딛고 한 단계 더 성장하여 대중에게 새로운 모습을 각인시킬 수 있을까요? 그의 음악적 진정성과 성실함이 빛을 발하여 단순한 인기를 넘어 시대와 세대를 아우르는 트로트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그의 노래가 다시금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선사하기를 기대해봅니다.